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저는 최근 아이패드 프로 십일 엠오를 직접 써보면서 넘나링 만족하며 살고 있네요. 올레드 화면 덕분에 색감이 선명하고 블랙은 깊고 영상 속 디테일이 살아나서 넷플릭스, 유튜브, 강의까지 모두 즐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심지어 짧은 영상 편집도 바로 할 수 있는데 애플 펜슬과 백이십 헤르츠 덕분에 컷 편집이나 자막 작성이 자연스러워서 놀랐습니다. 얇고 가벼워서 소파나 침대에서도 편하게 들고 볼 수 있고 와이파이 칠 덕분에 스트리밍이나 클라우드 자료도 기다림 없이 바로바로. 지금 아이패드 프로, 에어, 미니 전 기종 할인 중이에요. 카드 할인과 댓글 할인까지 챙기면 훨씬 합리적이니 저처럼 직접 써보고 만족한 경험 놓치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